영상 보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스컬스컬.
요즘 너무 힘든 일이 많았었습니다. 머더로 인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murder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이거 이 근거리 개 썩었잖아요. 이거 근거리 kill로만 이겨볼게요. 뭔 말인지 알겠어? 알겠냐고 씨. 그니까 여기 서버가 좀 고수 서버예요. 레벨 보시죠. 이게 내가 우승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우승을 해볼게요. 왜냐면 내가 빡고수기 때문에 그 레벨이 이렇게 높아도 솔직히 우승 가능해요. 예. 어디야? 아, 짝짝뿅 아뿅 푸기겨 아빠라 푸기뿅. 뭐 자다 일어났냐? 내 머리 꼬라지 마라. <laughs> 자다 일어났네. 오오오. 자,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죽고 있는데, 아, 지금 첫 판이거든요? 어, shit. 와! 기모띠! 죄송합니다. Nice bro. 불어로 보입니까 이게? 누가 봐도 씨 깜찍한 여잔데 씨 선넘. <laughs> 대머리. <laughs> 대머리. 대머리래. 또 주장관. Nice. 자, 좀 찌질하게 여기서 저격이나 해보겠습니다. 저 대머리 쏘고 싶게 생겼네. 저 대머리 맞박이 쏘고 싶다. 어? 아니 왜 이러지? 나 murder 해야 되는데? 아, 나 이거 니킬리스 또 시작이네 이거. 바로 니킬리스 내 영상 도. What the fucking. 와! 이게 내 실력이야. 어? What the fucking camping man? 아, 쟤 캠핑하네. 오케이.
What the fuck? The fuck?
죽는 줄 알았다. 아. 오오오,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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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자, 오늘의 미션. 아, 바로 이 썩은 개 썩은 칼로 근접kill만 해서 우승하기. 자, 스킬빨이라는 말 없애기 위해 발자국 제일 기본 스킬 쓰고 있고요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오케이. Moving 지금. 오케이. 하나 둘 하나 둘. 오케이. 벌써 2명 kill. 자, 3명 4명. 오케이, 좋아요. 일로와. 대머리야 뭐 손쉽게 죽이기 때문에. 왜 이렇게 빠르죠? 아우씨, 왜 이렇게 빨라? 잠깐만. 오오오오. 오씨, 총잡이 아니야 방금? 자, 야, 왜 이렇게 참 순조롭지? 너무 초보 서버인가 여기?
뭐야, 아직도 안 먹었다고? 야, 설마 이렇게 쉽게 우승하나? 말도 안 되는데? 끝나버렸네? 아니, 너무 너무 쉽게 했는데? 나 살다 살다 이렇게 미션 쉽게 클리어한 적 처음이네. 자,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짧은 칼이 너무 성능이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, 방금은. 자, 그렇다면 나한테 페널티를 좀 더 줘보자. 자, 그 다음은 이겁니다. 고스트 그거 플러스 점프도 안 할게요. 점프 무빙 쳐야 되잖아요. 점프도 안 할게요. 어때요? 이거는 빡세겠죠? 하지만 나는 빡고수기 때문에 이것도 뭐 쉽다. 예, 바로 갑시다. 가보자! 씨, 또 주장관이네. 아니, 왜 이렇게 주장관 많이 뜨지? 뭐 고맙다, 니킬리스 형.
사랑해.
어.
이 새끼 뭐야?
죄송합니다.
아, 이건 맞게 해줘야지, 안킬리스. 아, 니킬리스.
사랑해.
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. 나 점프 안 한다 했죠? 점프 안 하고 근접. 아니, 근데 여기 못 올라가잖아. 잠깐만. 야, 어떡하냐? 게임 끝났는데? 얘 뭐야? 에이씨. 이 짱깨. 아, 따이완 넘버원. 진짜. 따이완 넘버원. 아, 버그라고? 아, 그럼 미안하고. 아이씨, 진짜. 아, 지금 근데, 오씨, 깜짝이야. 시간 개 낭비했네. 허! 허! 점프는 좀 하자. 어? 아이씨! 자, 무빙, 무빙 치고, complicate한 무빙 치고. 아이. 자, 일로 와. 이 아줌마야. 아, 진짜 개 짧네, 이 칼 진짜. 아니, 근데 씨, 진짜 개 안 걸리네! 아니라고? 아니, 이게 말이 돼? 개구라 같은데. 아니, 난 진짜 머더하면서 저런 버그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예? 얘 또 시작이다. 아, 아니, 이 친구야, 이게 버그인 게 말이 된다 생각해? 씨, 저게 버그랜다. 아, 건어가 누군지 한번 보자. 자, 일단 이 사람은 총도 안 쏘고 계속 뛰어다니기만 하고 있고, 나머지 한 명 이 사람인데 결론은 범인은 작게? 봐봐, 이거 지금 작게 지금 여기 뜨지도 않아. 이미 죽은 건가? 아니, 저걸 버그인 척 한다고?
게임 안 끝나네. 봐봐, 지금 내가 이 키를 누르고 있거든요? 근데 안 넘어가지잖아. 저건 진짜 핵일 수밖에 없는데. 뭐라는 거야, 그리고. 아, 진짜 저 짱깨쉑 승리? 뭐야, 짱깨 나감? 짱깨 나갔네. 아, 신고할걸. 이야! 아, 던지. 아, 밖으로 나가버리고 청줍고 머더 쏴버리. 아, 참 오래도 걸렸다. 35%. 아우, 오늘 컨텐츠가 뭐였죠? 아, 맞아. 그 점프 머시기 그거 근접킬 바로 시작한다. 자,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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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 피 쉐이크 쉐이크 바디 예. 오씨. 아니 왜 다들 순프를 하고 있냐? 자, 점프 점프 점프. 아우! 야, 잡히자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왜 이렇게 빨라, 저 사람? 그 스피드 보고 썼나? 아니, 개오반데? 아, 봐봐, 봐봐, 개빠르지. 자, 그냥 던지기 할게요. 어쩔 수가 없다, 이거. 아! 야마가시? 약간 일본인 이름 같은데, 이거? 짱 이어서 쪽발이? 자, 뭐 어찌됐든 간에, 예, 짱이랑 쪽 제쳐두고 근접키를 한번 해봤는데요. 자, 오늘의 결론, 암 걸리고 싶다면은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고환!